안녕하세요. 문화캐스터 레몬입니다. 오늘 함께 볼 작품은 조선 후기의 인기작 소대성전입니다. 소대성전은 영웅이 어려움을 견디고 세상에 이름을 떨치는 영웅소설 구조예요. 영웅소설 구조라고 하면 기이한 탄생, 개인적인 어려움, 조력자의 등장, 성장, 국가를 구하고 영웅이 됨, 마지막으로 행복한 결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반드시 다 지켜지는 건 아니지만 대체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더 좋겠죠. 배경은 명나라입니다. 소량은 병부상서를 지내고 은퇴한 사람이었는데요. 자식이 없어서 슬퍼하고 있었어요. 부인도 역시 큰 슬픔에 잠겨 있었죠. 그런데 그때 한 승려가 시주를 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량이 혹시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하고 물으니 서역에 있는 영보산 청룡사에서 왔다고 하네요. 서역이 여기서 어디냐면요. 중국 전설에 나오는 약수 건너편에 있는 신성한 땅을 가리켜요. 여기부터가 범상치가 않죠. 게다가 나이가 팔십은 되어 보이는데 얼굴이 관옥 같다. 즉 잘생기고 풍채가 당당해 보이는 모양이 예사롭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황금 오백 냥, 백금 천 냥을 내어주면서 우리에게 자식이라고, 자식이라도 하나 점지해 주십사 하고 부탁을 해요. 스님은 지성이면 감천이라 하오니 만일 세존이 하시면 필경 후사를 얻으실 겁니다 하고 웃으면서 뒤를 도는데요. 갑자기 눈앞에서 그 모습이 사라지는 거예요. 역시 사람이 아니었던 거죠. 그 뒤로 부인은 꿈을 꾸는데요. 푸른 옷을 입은 아이가 부인께 절을 하면서 내려와서는 소자는 동해 용왕의 아들이 없더니 청룡사 부처가 지시하심으로 왔사오니 어여삐 여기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달부터 태기가 있더니 열 달 뒤에 아들을 낳아요. 그 아들이 바로 소대성, 우리의 주인공입니다. 잘생기고 똑똑하면서 풍채가 좋은 아이예요. 행복한 나날들이에요. 가면 갈수록 똑똑해지는 아들, 대견해야 하는 부모님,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죠. 그런데 대성이가 열 살이 됐을 때 아버지 소량이 갑자기 병이 들어서 죽고 맙니다. 잇따라 어머니도 기력을 계속 잃으시더니 부인도 곧 세상을 뜨게 돼요. 예법에 따라서 삼 년 상을 지낸 후 그러고 나니까 가산도 많이 줄고 더 이상 집을 지킬 수가 없다는 생각에 남은 논밭을 팔아서 노복에게 집을 지키도록 하고요. 자신은, 소대성은 소주, 라고요. 지금의 수저우라고 합니다. 그 지방으로 떠나요. 그런데 대성이가 정말 배포가 큰 게요. 음, 은돈 오십 냥이 전부인데 어려운 처지에 처한 노인에게 주고요. 자신은 그때부터 이런저런 허드렛 일을 하면서 빌어먹으며 삶을 지탱해 나갑니다. 한편 청주 땅에는 이진이라는 재상이 일흔 살에 벼슬을 하직하고 자신의 부인 왕씨, 왕부인과 함께 유유자적 노후를 보내고 있었어요. 이진과 왕부인 사이에는 세 아들과 두 딸이 있었는데요. 태경이, 중경이, 필경이, 그리고 딸로는 채란이, 채봉이, 이렇게 자식이 다섯입니다. 이 중에 채봉이는요, 아주 기이한 태몽을 가지고 태어난 아이였어요. 왕부인의 꿈에 달 궁전의 선녀가 나와서 우리는 월궁 선녀인데 항아, 즉 달의 신이죠. 항아의 명을 전하러 왔다. 이 아이를 잘 키워서 동해 용왕의 아들에게 시집을 보내거라. 그들은 인연이다. 하늘의 뜻을 거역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승상이 얼마나 막내딸 이 채봉이를 애지중지하는지 채봉이의 사윗감을 고르느라고 아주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그래서 하루는 그 고민을 하다가 약주를 한 잔 드시고 책상에 의지해서 기대했는데 깜빡 잠이 들어서 꿈을 꾼 거예요. 어? 꿈에 나온 곳이 월영산 낚시터네요. 이 낚시터가 이승상이 자주 가는 곳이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시냇가에서 용이 솟아오르는 거예요. 그러고는 하고 깼죠. 어, 이상하다. 이거 심상치 않은 꿈이다 싶어서 그곳으로 낚시터로 갑니다. 가보니까 한 아이가 누워있는 거예요. 아이고야, 차림새가 어찌나 꾀죄죄한지 지저분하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우리의 대성입니다. 여기저기 빌어먹으면서 다니다가 몰골이 그 지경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승상이 대단한 게요. 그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를 일으켜서 말을 시켜보더니 한눈에 이 아이는 장차 영웅이 될 아이다 라고 알아본 거예요. 그래서 대성이가 대화를 나눠보니까 아버지가 소량이고 그리고 자신의 직이 지우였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친한 친구의 아들인 거예요. 대성이는 그날부터 이승상 댁 후원에 있는 서당에 살게 됩니다. 하지만 이승상의 부인은요, 왕부인은요, 소대성의 아버지가 소공이라고 해서 그 아이가 괜찮다라는 보장이 어디 있냐면서, 아니 뭐 소량이야 좋은 벼슬도 했고 마음도 넉넉하지만 이 아이는 지금 몇 년째 제대로 된 교육도 받지 못하고 빌어먹으면서 살았잖아요. 왜 데리고 왔어요? 하고 펄쩍 뛰는 거예요. 그런데 이승상이 그때 강하게 나가요. 강하게 꾸짖는 바람에 일단 왕부인이 더 불평하지는 못하고 거기에서 일단락되기는 했지만 부인은 마음속으로 계속 불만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여기에 기름을 끼얹은 사건이 바로 집안 소개팅이에요. 이승상이 제일 적극적입니다. 이승상은 끝까지 거절하려는 소대성과 자신의 딸 채봉이를 억지로 불러놓고 대면을 하게 만듭니다. 결과는요, 대성공이죠. 둘은 서로 반해서 아주 좋아서 난리가 나요. 그런데 이게 웬걸? 이제 결혼 날짜만 잡으면 되겠다 했는데 승상이 갑자기 몸져 눕게 되고요. 얼마 안 있다가 병으로 죽게 돼요. 승상은 마지막까지 유언으로 채봉이와 소대성을 결혼시켜달라라는 부탁을 남기는데요. 음, 왕씨 부인요. 알겠다고는 했지만 어림없죠. 장례를 치르자마자 소대성이 못마땅해서 어떻게든 내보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소대성이 이승상의 뜻에 따라서 끝까지 채봉이와 결혼하려고 하니까 여기에 왕부인의 첫째, 둘째, 셋째 아들들이 자객을 불러서 소대성을 죽이기로 합니다. 하지만 가만히 있을 소대성이 아니에요. 대성이는 아무 이유 없이 관이 떨어지는 걸 보고 점괘를 쳐보더니 아, 오늘 왠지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아 라고 눈치를 챈 거예요. 이게 관이 떨어진다는 게 머리에 쓴 그 장식이 떨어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둔갑술을 사용을 합니다. 다들 갑자기 뜬금없어서 놀라셨을 거예요. 네, 매일 공자 맹자는 안 읽고 병서를 읽었던 우리의 대성이가 스스로 둔갑술을 터득한 겁니다. 상당히 비현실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죠. 네, 잠시 후에 조현이라는 자객이 대성이의 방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대성이가 묻습니다. 너는 깊은 밤에 칼을 들고 들어와 누구를 해코자 하나뇨? 오, 자객이 그 말 듣자마자 너무 놀랐겠죠? 눈앞에 보이는 건 없는데 목소리가 들리니까요. 이 부분이 기가 막혀요. 여기 번쩍 저기 번쩍 소대성의 도술이 어찌나 현란한지 촛불 뒤에 숨었다가 앞으로 나왔다가 노래까지 부르면서 자객을 놀립니다. 자객은 던지는 칼마다 모두 대성이를 빗맞히고요. 결국에는 대성이 조현의 목을 자릅니다.
사실 대성이는 화가 많이 나서요. 그 집에 있었던 자객을 불러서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모의자들을 다 잡아서 죽이려고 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이승상의 자식들이잖아요. 그래서 이승상을 떠올려서 글만 남기고 집을 떠납니다. 어떤 내용이냐? 참, 너의 아버지 어, 이승상께서는 참 좋으셨는데 그분과의 정을 잃는 것이 안타깝다. 그런데 아들들은 어리석어서 나와 원수가 됐구나. 그래, 난 이제 이 집 떠난다. 이런 내용이에요. 한편 이승상의 부인은 딸에게 이 같은 사실을 숨기려고 하지만 결국 들키고 맙니다. 채봉이의 몸종인 난양이라고 있거든요. 난양이가 소대성이 남긴 글을 베껴온 거예요. 그래서 그 글을 읽고 소저가 깜짝 놀랐어요. 어찌나 그 소저가 실망을 했는지 왕부인과 오빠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실망했어. 정말 실망했어. 부끄러운 줄 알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그 전까지만 해도 어머니와 오빠들은 야, 채봉아, 우리가 다 너를 위해서 그런 거야, 이렇게 합리화를 하고 있었거든요. 어쨌든 집을 뛰쳐나온 대성이는 바닷까지 도달합니다. 바다를 건널 길이 없자 휘휘 둘러보다가 뱃소리가 어디서 나는 것 같아서 배를 태워달라고 청하니까요. 선동이 이끄는 배였어요. 우리 선동 많이 봤죠? 신선을 모시는 아이예요. 선동은 자신은 동해 용왕의 명에 따라서 여기에 왔다고 이야기를 하면서요. 선계의 땅에 누구를 데려다 주죠? 소대성을 데려다 줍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노승을 만나 한 절로 가게 되는데요. 그 절이 바로 대성이의 출생과 인연이 아주 깊은 서천 영보산 청룡사입니다. 거기에서 한밤중에 이상한 소리를 듣게 돼요. 대성아, 하늘이 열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하늘을 바라보니까요. 익성, 즉 황제를 위협하는 별자리예요. 익성은. 익성이 보이고요. 자미성이라고 해서 임금의 궁궐을 상징하는 별자리가 있는데요. 그게 위태한 거예요. 아하, 황제에게 무슨 일이 났구나 깨달은 거죠. 이쯤 됐을 때 나라 안은 역시나 난립니다. 호왕이 반란을 일으켜서 중원 유역을 점령하기 위해서 쳐들어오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호왕의 별이 바로 익성이고요. 천군, 황제의 별이 바로 자미성인 거죠. 대성은 당장이라도 싸우러 나가고 싶었어요. 하지만 불가능했어요. 왜냐하면 아무 무기가 없었거든요. 당연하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 구합니다. 일단 자신을 청룡사에 데려와 주었던 노승이요. 삼척 검을 주시고요.
길을 가다가 만난 청의 동자, 푸른 옷을 입은 어린아이라고 해서요. 천개의 아이가 그 아이가 이끈 곳에 가보니까요. 누구를 만나게 되냐? 헉, 이게 웬걸? 돌아가신 이승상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분에게는 갑주, 갑옷 있죠? 보신갑을 받게 되고요. 그걸 들고 길을 걸어가는데 옥포동 선관도 만나게 됩니다. 조력자들이 많죠. 옥포동 선관을 만나서 옥포동 선관의 집에서 여기에서 아주 좋은 말을 얻어요. 이러니 검이며 갑옷이며 말까지 전부 다 갖추게 된 거죠. 드디어, 드디어 우리의 대성이는 천자의 군대에 합류하게 됩니다. 자, 하지만 천자의 군대는 상황이 그다지 좋지가 않았어요. 서융이라는 장수 때문에, 호왕의 장수였거든요. 호왕의 장수 때문에 다들 벌벌 떨고 있었거든요. 거기에서 어린 대성이가 나서서 제가 싸우겠습니다! 하자 다들 말려요. 야, 넌 어린애가 무슨 소리야. 하지만 대성이는 명을 거역하고 바로 나가서 서융의 목을 단번에 벱니다. 그 장면을 본 사람들은 모두 놀랐고요. 특히 이 군대의 작전사령관인 세종이 기뻐서 어쩔 줄을 모릅니다. 호왕은 뭐 난리가 났어요. 화가 나가지고요. 내가 아끼는 장수인 서융을 뱄어? 호왕도 만만치 않은 사내거든요. 구척의 키에다가 용의 비늘 모양으로 만든 갑옷에 순금 투구까지 싸울 태세는 다 갖춘 상태였어요. 그래서 호왕과 소대성은 며칠에 걸쳐서 싸웁니다. 첫 번째는 팽팽한 채로 끝났어요. 그런데 두 번째는 호왕이 비겁하게 자신의 집으로 도망쳐버렸고요. 잡으려고 했지만 이미 늦었죠. 세 번째로 호왕은 대성이를 자운동으로 끌어들여서 매복해서 덮치자, 이런 작전을 세웁니다. 대성이가 자신의 화를 못 이겨서 자운동까지 말을 타고 호왕의 유인에 따라서 쫓아 들어가자 아, 이제 다 죽게 생겼죠. 호왕이 덮치기만 하면 이제 대성이는 목숨을 잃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때 누가 도와주러 나오냐? 바로 화덕진군이에요. 그래서 화덕진군이 소대성에게 멈춰! 하고 이야기를 하고 목숨을 구해줍니다. 그런데 저편에서는 오히려 소대성이 죽은 줄 알고 마지막으로 명나라를 우리가 쳐서 먹자! 이렇게 쑥덕거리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호왕 쪽에서는 성진이라는 장수를 내보내게 돼요. 불쌍해요. 그런데 우리의 성진. 왜냐? 등장한 지 몇 줄 만에, 저는 성진이 꽤 이름도 있고 하길래 유명한 줄 알았는데 등장한 뒤 몇 줄 뒤에 바로 소대성에게 죽어서 없어집니다. 자, 네 번째로는 대성이가 살아있는 걸 알고 거짓 소식으로 대성이를 멀리 보낸 뒤에 적진을 부수려는 계획을 세웠어요. 그 사이에 천자의 진에 쳐들어온 호왕은 쉽게 천군에 무릎 꿇리고요. 항서를 받아냅니다. 그러나 바람 같은 말을 가졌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말을 타고 대성이가 급하게 돌아와서 다시 호왕과 붙어서 이기고요. 그 덕분에 천자로부터 노왕이라는 칭호를 받아서 노 지역을 다스리는 노국의 왕 제후가 됩니다. 그리고 잊지 않고요. 누구 찾아가야 되죠? 이소저에게 자신의 부하를 보내서 혼담을 보냅니다. 이소저는 처음에 노왕의 혼담인 줄로만 알고 소대성인지는 까맣게 몰랐죠. 거절했어요. 전 과부예요. 전 소대성이라는 사람과 결혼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소대성이 다시 부하를 보낼 때에 자신이 쓴 시를 같이 편지에 넣어서 보내요. 그러니 소대성이 보낸 거를 알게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 두 사람은 행복하게 혼인해서 오래오래 살았다고 합니다. 소대성은 동해 용왕의 아들로 부처께 시주하고 태어난 기이한 탄생을 가진 사람이죠. 어릴 때 부모를 여의고요. 개인적인 어려움이죠. 그러고 나서 이승상과 옥포동 선관 등 조력자들을 만나서요. 적군인 호왕을 무찌르고요. 노국의 왕이 됐죠. 즉 국가를 구하고 영웅이 된 거예요. 이 소대성전에서 특이한 점은 소대성은 도술을 누군가에게 배운 게 아니라 스스로 할 줄 알았다는 거고요. 조력자에게는 무기와 지혜만을 건네받았죠. 또 늘 최선을 다하던 다른 영웅들과는 다르게 걸식, 구걸도 하기도 하고요. 드러누워 있기도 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겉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이걸 이야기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평민들에게 더 큰 인기를 끌지 않았나 싶습니다. 소대성전 여기까지였고요. 지금까지 문화캐스터 레몬이었습니다.